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구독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 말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다. 자, 손흥민의 득점력이 되살아난 토트넘, 리그 11위를 달리고 있는 도깨비팀이죠. 리즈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희미해져가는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 사냥을 이어갑니다. 4위 첼시와의 승점은 여전히 5점 차인데요. 토트넘은 과연 리즈를 잡고 챔스 결승 진출로 들떠있는 첼시 4위 자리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연속골 노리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몹시 기대가 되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떠난 뒤 메이슨 감독 대행 체제로 벌써 네 번째 경기를 맞이하게 된 토트넘입니다. 그 사이 무리뉴 감독은 벌써 새 직장을 구했죠. 네, 토트넘은 차기 감독을 구하지 못한 채 여전히 후임 인선에 골몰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러는 동안에 메이슨 감독의 토트넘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메이슨 부임 이후에 이제 그 첫 경기를 이겼죠. 그리고 카라바오컵 결승전은 졸전을 펼치긴 했습니다만 나름 1실점으로 막으면서 맨시티에게 이제 패배를 했고, 무엇보다 지난 월요일 새벽에 셰필드 홈으로 불러들여서 대승을 거뒀죠. 물론 그렇게 경기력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볼 수만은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다만 보다 공격적인 움직임, 현지 보도에 따르면 메이슨 감독 대행이 무리뉴 감독 시절보다 좀 더 선수들의 흥미를 돋구는 그런 훈련법, 그리고 공격을 우선시하는 direction으로 호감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전방까지 올라갔다가 무조건 빨리 내려오라고 하진 않고 그쪽에서 일단 압박으로 승부를 보라는 이런 식의 direction을 했다고 하는데, 실제 경기 내용에서도 이런 부분이 좀 잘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메이슨 체제에서 리그 두 경기 토트넘이 지금 6골 뽑아냈죠. 2연승을 달리고 있다는 거. 특히 손흥민 선수가 그 두 경기에서 모두 골을 뽑아냈다는 게 인상적이고요. 무엇보다 그 무리뉴 시절에는 뭔가 한물간 선수 느낌이던 가레스 베일 역시 이 두 경기에서 모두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해트트릭까지 기록을 하면서 완전히 부활을 했다 이런 얘기까지도 듣고 있는데요. 여기에 또 델레알리까지. 델레알리 <laughs> 물론 약간 좀 체격 약간 살이 찐 느낌이긴 합니다만 이 메이슨 감독 대행이 약간 direction을 다르게 줬어요. 중앙에서 뭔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손흥민 선수의 공격을 좀 도와주는 듯한, 자, 이런 어떤 배치 상당히 효과적이었다라는 현지 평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또 기용이 된다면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굉장히 좀 기대감을 준, 이전 무리뉴 감독 때보다는 매 경기 뭔가 달라지는 새로운 시도들, 또 어떤 변화가 기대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메이슨 대행에 대한 어떤 호평은 좀 이해가 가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대행이니까 장기적으로는 어떨지 모르죠. 네. 물론 토트넘이 그동안 꺾었던 상대들이 사우스햄튼, 셰필드 이런 약팀들이라는 거 너무 들뜰 필요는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무리뉴 감독이 있던 시절에 좀 여러 가지로 팀이 많이 좀 다운돼 있었잖아요. 수비 못한다고 무리뉴 감독한테 욕먹었던 이 오리에, 또 압박 부담 세게 줘가지고 주눅 들었던 이 델레알리하고 가레스베일, 이 선수들이 웃음을 되찾고 또 경기력도 나아졌다는 거, 이게 감독 교체로 인한 일시적인 성과일 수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긍정적인 변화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무리뉴 감독 시절에는 우리가 답답해했죠. 돌파도 잘 안 하고 중거리 슈팅도 아끼는 모습. 그런데 이번에 중거리 슈팅 아주 멋지게 뭔가 손흥민 다운 슈팅으로 골을 뽑아내지 않았습니까? 또 좁은 공간에서도 드리블 치는 시도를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전체적으로 선수들 개개인이 느끼는 어떤 부담감의 차이, 또 분위기가 달라진 것은 분명히 보입니다. 두 팀, 리즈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올 시즌 맞대결에서 토트넘이 3대0 승리로 경기를 마친 적이 있죠. 한때 1위까지 올라갔던 토트넘이 리그 4경기 연속 무승으로 막 수렁에 빠져있던 때입니다. 네, 2021년 첫 시합이었던 이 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 2021년 첫 골을 넣기도 했는데요. 당시 경기를 복귀하면 토트넘이 스코어만큼 압도한 시합은 아니었습니다. 슈팅 수도 뭐 20대 18 대등했고 점유율은 오히려 뭐 리즈가 65대 35로 많이 앞섰어요. 다만 기회가 왔을 때 토트넘이 확실한 골잡이들을 내세워서 족족 골을 넣었던 거죠. 케인의 PK골, 그리고 전반 막판 손흥민 선수의 멋진 골이 있었고, 이게 낮게 깔아줬던 케인의 크로스도 기가 막혔습니다만 수비수 한참 뒤에서 뛰어들어가지고 놀라운 스피드로 앞지른 다음에 이제 원터치 하프 발리슛. 야, 이 손흥민 선수의 이 골은 정말 볼수록 감탄이 나는 그런 장면이었죠. 게다가 이 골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입단 뒤에 100번째 넣은 골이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이제 후반전 들어서도 멋진 코너킥으로 토비의 이제 헤더골까지 도왔잖아요. 1골 1도움을 기록을 했던 굉장히 좀 인상적인 시합이었습니다. 이제 추가 시간에 도어티가 이 시잘데기 <laughs> 반칙으로 퇴장을 당했던 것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무리뉴 감독 당시 표정이 아주, 네. 이때 리즈가 이제 양쪽 풀백에 알리오스키, 델러스 이 두 선수를 기용을 했는데요. 손흥민하고 이제 베르베인의 스피드에 굉장히 고전을 했습니다. 선제골로 연결됐던 페널티킥이 알리오스키가 베르베인 막다가 내줬던 거고, 추가골 장면에서는 델러스가 이제 손흥민 스피드에 역주를 당하면서 이제 실점을 했죠. 아마 리즈는 이제 수비 라인의 스피드를 더하는 쪽에 좀 고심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요. 양팀 예상 라인업, 뭐 토트넘은 이제 KBS의 알리까지, 그러니까 케인, 베일, 손흥민의 이제 알리까지 또 한 번 동시 가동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현지의 지금 전망입니다. 재밌는 게 무리뉴 감독 시절에는 이 조합이요, 딱 한 번밖에 선발 가동이 안 됐습니다. 일단 알리한테 거의 기회를 안 줬고, 리그에서는 뭐 베일도 사실상 뭐 쩌리 취급받았기 때문에. 자, 토트넘은 지금 부상자가 벤 데이비스 한 명뿐이라고 합니다. 남은 일정에 이제 그 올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대적인 어떤 뭐 변화, 로테이션을 줄 필요가 좀 없는 상황이죠. 주전 선수들 좀 최정예 멤버를 가동을 할 거고요. 반면에 리즈 유나이티드는 전술의 핵심인 수비형 미드필더죠. 이 칼빈 필립스의 복귀가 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코 선수가 이 자리를 맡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좀 차이가 있죠. 윙어 하피냐 역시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요. 리즈한테 좀 약간 긍정적인 소식은 센터백인 주장 리암 쿠퍼의 복귀입니다. 이 선수가 스피드도 제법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는 그 어떤 선수보다 필요한 자원이라서 굉장히 반가운 복귀인데, 쿠퍼가 사실 지난달 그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제주스한테 살인 태클 했다가 복귀하는 거거든요. 그때 이제 이 장면, 와, 좀 시겁해요. 예, 곧바로 퇴장 당해서 3경기 결장을 했습니다. 멘탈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비난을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하지만 리즈에서 누구보다 가장 중요한 인물은 뭐니 뭐니 해도 마르셀로 비엘사 감독이죠. 네, 광인, 네, 알로코라고 불리는 희대의 명장이죠. 리즈를 1부까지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승격팀 주제에 지금 공격축구 맞짱 뜨면서 강팀들도 곧잘 잡아내는 굉장히 매력 있는 팀으로 만들어놨습니다. 말 나온 김에 올 시즌 리즈 진짜 신기한 팀 아닙니까? 강팀들한테는 뜻밖의 승점을 따내는가 하면 약팀들한테는 뜻밖의 승점을 헌납하기도 하고요. 아니 무슨 의적도 아니고. 최근 top6 팀 상대 성적을 보면 더 신기합니다. 리즈가 4월 한 달 대진이 좀 안 좋았어요. 셰필드 잡은 거는 뭐 그렇다 치고 셰필드는 뭐 이미 강등이 확정됐죠. 그 뒤로 우선 맨체스터 시티를 에티하드 원정 가가지고 그것도 10명이서 뛰면서 잡았습니다. 이 경기가 리즈가 후반전을 통째로 10명이 뛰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추가 시간에 극장골 넣고 이겼어요. 이거 이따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뒤에 리버풀, 맨유 이 두 팀하고 모두 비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놓고는 지난주에 브라이튼 원정 가서 또 0대2로 졌어요. 예, 뭐 되게 좀 도깨비 팀이죠. 진짜 예측 불허인 팀이라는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4월 11일에 열린 맨시티 원정 경기를 <laughs> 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이날 맨시티가 챔스 8강 도르트문트전 앞두고 있어서 이제 뭐 후뱅 디아스나 데브라이너 뭐 이런 주전 선수들한테 휴식을 주긴 했습니다. 그래도 뭐 스털링, 뭐 스톤스, 베실바, 제주스, 에데르송, 뭐 칸셀로 이런 선수 다 나왔거든요. 그런데 전반 추가 시간에 리즈의 핵심 수비수인 이 주장 쿠퍼가 아까 말했던 그 살인 태클을 해가지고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후반전은 맨시티가 내내 그러니까 45분 다 통째로 한 명 더 많이 뛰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날 미드필더로 기용됐던 델러스한테만 두 골을 내주면서 어처구니 없이 진 겁니다. 추가 시간 극장골 내주면서. <laughs> 여기 기록 보세요. 맨시티가 슈팅 29개, 리즈는 슈팅 2개입니다. 그러니까 맨시티는 29개 슈팅해가지고 한 골 넣은 거고, 리즈 유나이티드는 슈팅 딱 2개 해가지고 two shot two kill 이긴 거죠. 네, 정말 <laughs> 희대의 명승부죠. 점유율도 28대 72로 뭐 리즈가 완전히 밀린 경기입니다. 도깨비 같은 경기였죠. 그리고 맨시티는 리즈 원정 가서도 못 이겼어요. 1대1로 비겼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맨시티가 올해 한 번도 못 꺾은 팀입니다. 리즈 유나이티드. 이런 리즈이긴 합니다만 올 시즌에 한 경기에 3골 이상 내준 3실점 이상한 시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리즈 팬들한테 <laughs> 죄송합니다만 이번엔 토트넘 상대로도 또 그렇게 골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번에 한 골만 넣으면 차붐의 위대한 기록과 타이 동률이 됩니다. 시즌 17골이 되니까요. 남은 4경기에서 20호 골까지 노린다고 치면 골이 더 많이 필요하기도 하기 때문에 네. 너무 편파적이라고요? 네, 죄송하고요. 네, 이해해 주십시오. 네, 손흥민 <laughs> 경기니까. 리즈 유나이티드전, 네, 어버이날, 네, 오늘이죠. 저녁 8시 반에 킥오프 됩니다. 입중계 때 뵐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볼빠.
Pas de soleil, pas de soleil.